렘군님, 네이버 부동산에 보면은 RR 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네. 아, <laughs> 네. 네.
로얄동, 로얄층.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부동산 커뮤니티에 들어가 보면 뭐 어떤 아파트에 대해서 누구는 103동이 로얄이다.
네. 네. 아,
또 다른 사람들은 102동이 로얄이다.
네.
이렇게 또 자기가 로얄동이라고 다들 자기가 사는 곳이 로얄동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보편적으로 로얄동 쉽게 찾는 법이 있을까요?
네. 보편적으로 본인이 사는 동이 로얄동은 맞죠.
<laughs> 네, 네.
그건 맞아요. 근데 이제 가격은 조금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정말로 더 대중적인 수요가 있는 그런 로얄동, 로얄층에 대한 질문이 아닌가 싶기는 해요.
네,
로얄동 쉽게 찾는 법, 저만의 기준은 몇 가지가 있긴 한데 중요 요소들이 다 다르거든요.
네,
저희 이제 부모님 같은 세대는 산이 보이고 조용하고 뭐 그런 동을 이제 로얄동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죠.
네, 네,
제가 생각하는 기준의 첫 번째는 수도권 같은 경우는 역하고의 거리예요. 워낙 이제 동들이 많고 좀 멀리 있는 동은 지하철에서 한 10분 걸리기도 해요.
아,
같은 아파트인데 세대수가 많은 경우는. 그래서 수도권은 절대적으로 역하고 거리가 중요하다.
네, 아,
근데 이제 역하고 상관없는 단지도 있잖아요.
네,
특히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 역이 별로 없는 곳이 많잖아요.
음,
그런 경우에는 역보다는 view가 중요하더라.
아,
강view든 산view든 뭐든 상관없어요.
음,
좀 아름다운 view가 나오면 중요하다. 세 번째로 뭔가 하나 더 뽑아야 된다면 아무래도 이제 학교하고의 거리, 동마다 학교 거리 다 다르잖아요.
네,
그 다음에 상권과의 거리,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이 어느 동에 있는지, 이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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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으로 체크할 수 있는 게 이제 소음이 있냐 없냐, 막 그런 부분들.
음,
그리고 조금 더 가면 이제 같은 남향인데 여기는 가려진 게 없어요.
네, 네,
딱 view도 나와요. 근데 여기에는 같은 남향인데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생긴 동향의 동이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면 조금 억울하잖아요. 예, 그림자 낄 수 있으니까. 이런 동은 조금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그 정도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근데 보통 view가 좋으면 대로변을 끼고 있어서 소음이 들리잖아요.
네. 그렇죠.
소음이 이겨요? view가 이겨요?
저는 view가 이긴다고 봐요. 대부분 그래요. 근데 이제 선호도는 다르죠.
음,
그래서 소음보다 view가 좀 더 중요하더라. 근데 만약에 그 view가 도로 view가 아니라 뭔가 뻥 뚫렸다거나 아니면 진짜 뭐 공원이 쫙 펼쳐진다거나 소음이 있긴 한데 아니면 이제 한강이 쫙 펼쳐진다거나 그러면 이제 view가 완전히 이기죠.
네. 아, 네. 렘군님, 그럼 약간 실제 사례 아파트를 보고 한번 좀 같이 찾아보면 어떨까요?
네. 아, 네, 뭐 사례는 너무 많은데 사실 내가 잘 모르는 단지 가지고 딱 펼쳐가지고 제가 얘기한 순으로 그냥 비교해보면 되거든요.
네. 아, 네.
조금 만만한 단지가 잠실에 있는 잠실 새내역에 리센츠라고 있어요.
어, 네.
송파구에 있는 굉장히 대단지거든요.
4, 5천 세대 돼요.
와.
자, 이 많은 동들 중에서 동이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네.
어디가 로얄동이냐. 그래서 이 단지를 보면 지금 동이 엄청 많은데 역하고 거리가 1순위다.
네.
근데 view는 어디가 좋을까요?
뷰는,
저 위쪽 북향으로 view가 사실 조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도로 view는 아파트가 앞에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한강 view가 중요하거든요.
음, 네.
이 싸우면 누가 이기냐.
한강이 이기는 거 아니에요?
한강은 너무 강력하니까.
네.
근데 역도 무시할 수는 없어요.
아, 아,
이거는 싸워볼 만하다. 근데 만약에 한강이 아니었다.
네.
그럼 무조건 이 역이 이겨요. 역하고 거리가. 근데 한강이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조금 대적해볼 만한데 그래도 대다수의 사람들은 역하고 가까운 동을 선호할 거예요.
아, 네.
근데 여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261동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른쪽 1시 방향에 있는 동들이 있죠.
네.
여기에 대형 평수가 있어요. 사실은 중대형 평수인데 40평대 이상 단지들이 여기 다 있거든요.
음, 아,
이런 약간 특이사항이 있긴 해요.
네.
근데 만약에 33평을 선택한다.
네.
그럼 어차피 여기는 선택지에서 배제될 거고, 그러면 대부분 앞쪽을 선택할 확률이 매우 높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들이 이제 아까 상권이라든지 아니면 학교, 뭐 커뮤니티 시설 그런 것들이 거리잖아요.
아, 네. 네.
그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 다른 학교들보다 초등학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
애들이 등교가 힘드니까.
네.
그래서 궁극적으로 역하고 초등학교 사이에 있는 동들이 로얄동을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
그리고 향에 대한 거는 당연한 거예요.
네.
남향이 좋은 거는 기본이라서 제가 얘기를 안 드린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 보면 231동, 232동, 233, 234, 235 이런 동들이 북쪽으로는 탁 튀어져 있고 아래쪽도 동간격이 넓어가지고 남향이고 가리는 게 없고 판상형이고 해서 좋은 동이고요.
음, 네. 네.
227동, 228도 좋은데 사실 이거나 231이나 거리 차이가 크지는 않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되게 경미한 수준이다. 오히려 이쪽은 소음이 있으니까 231동이나 이런 쪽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있을 수도 있다.
음, 아,
이렇게 일단은 1군 동이 탁 눈에 보이죠.
네.
나머지 이제 북쪽 방향, 저쪽 246동 이런 것들은 조금 인기가 조금 떨어지겠죠, 당연히.
아, 네.
또 하나 더 볼까요? 지방에 있는 거.
아, 네.
지방은 역이 없잖아요.
그쵸.
역이 없는 사례거든요.
네.
천안에 가면 불당동, 신불당이라는 곳이 있어요. 신도시로 만들어진 곳인데 여기에서 대장 아파트는 있지만 제가 사례로 갖고 온 거는 여기 지웰시티 푸르지오 2단지를 가져왔어요.
음, 네.
얘는 조금 더 헷갈릴 것 같아서 501동에서 504동까지는 주상복합이고요.
네.
505동부터 508동까지는 오피스텔이에요.
음,
생김새는 그냥 아파텔이거든요.
네.
자, 이랬을 때 주상복합은 과연 누가 로얄동일까? 이걸 맞춰보세요. 501에서 504동 중에.
저는 504동이요.
왜요?
view가 튀어 있어서요.
맞아요.
아, 맞아요.
네.
<laughs>
504동만 앞에 이 상가주택들이 있어서 층이 낮기 때문에 쫙 튀어져 있거든요.
네. 음, 음, 아, 네.
그래서 로얄동이에요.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505동이 로얄동이에요.
아,
그리고 505동에서도 이쪽 제일 끝쪽 라인 두 개 다 view가 탁 터지잖아요.
음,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인기죠.
음, 네.
그리고 하나 더 볼까요? 좀 더 복잡한 케이스.
<laughs> 네.
인천 송도에 가면 힐스테이트 송도 더 테라스라고 하는 아파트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오피스텔이에요.
어,
근데 이게 모양이 보면 이게 무슨 퍼즐처럼 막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이제 그랬을 때 뭐가 제일 중요하냐? 여기는 사실 바로 여기 아래쪽에 역이 있어요.
아, 네.
캡처 안에 못 넣었지만 여기 바로 아래 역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역과의 거리가 의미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앞쪽 동에 있는 거 106동, 105동, 104동 아무래도 역하고 가깝고요. 두 번째는 여기가 또 view가 나오거든요.
음,
view가 어디가 더 잘 나오냐면 남동향, 남서향이 지금 배치가 돼 있는데 남서가 이제 호수 view, 막 대교 view 그것들이 동시에 다 펼쳐져 있거든요.
아, 네. 아,
그 다음에 남동향 같은 경우는 앞쪽 라인들은 view가 나오긴 해요.
네.
근데 그래도 남서가 좀 더 호수가 멀리 길게 멋지게 나와요.
음,
그런 차이가 있어서 결국은 앞쪽 라인 중에서도 남서향을 바라보는 게 로얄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그 다음은 이제 남동, 그 다음 이제 뭐 다른 향이 되겠죠.
아, 렘군님, 그럼 약간 정리를 해보면 아파트마다 다 특성이 달라서 다 적용하기 힘들겠지만 대략적으로 서울은 지하철, 지방은 view, 이렇게 하면 거의 한 70% 이상은 찾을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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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먹고 들어가죠. 먹고 들어가죠. 그 다음에 미세 조정을 하면 이제 좀 중대형 평형은 어디가 있는지, 그 다음에 아까 뭐 상권과의 거리, 뭐 학교와의 거리 이런 것들, 그 다음 뭐 소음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렘군님, 그리고 또 타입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타입 중요하죠.
되게 좋은가요?
기본적으로 타입하기 전에 판상형이 중요하고요.
네.
판상형이 있고 탑상형이 있는데 탑상형은 양면 창이 장점이고요.
네. 음,
근데 이제 판상형은 전부 다 한쪽으로 남향으로 방이 다 배치되어 있으니까 그게 장점이면서도 또 통풍이 잘 되거든요.
네.
맞바람 친다는 거.
음, 네.
그래서 사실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은 대부분 판상형을 좋아하죠. 그래서 타입 같은 경우에 A 타입이 대부분 판상형이에요.
음,
B 타입이나 뭐 C 타입 이런 것들은 아닌 경우가 많고, 그렇게 조금 서로 묵시적인 약속을 하거든요.
아, 네.
분양할 때.
네.
그래서 그런 타입들 챙기면 좋죠.
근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판상형이면은 약간 view가 안 좋고 탑상형이면은 view가 좋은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둘 중에 뭐가 더 좋은 거예요?
이건 이제 선호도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래도 더 무난한 선택지는 판상형이 아닐까.
네. 3베이, 4베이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기본적으로 요즘은 포베이가 대세죠.
좋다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북향에 들어가는 방이 하나가 들어가게 되면 그 방은 춥거든요.
네.
사실 싸늘해가지고 잘 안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뭐 옷방으로 쓰고 뭐 집 놔두고 그러다 보니까 최소 포베이 정도 되면 좋죠.
네.
요즘 25평도 포베이로 배치를 하거든요. 네.
결론적으로 4베이 판상형이면 이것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
아, 반은 먹고 들어가죠.
또 층 얘기 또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층은 그냥 높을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높을수록 좋긴 한데 고층 중에서 탑층은 사실은 무조건 좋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우리가 생각하는 로얄동은 뭐 20층이 있으면 그 중에 상위 30%층, 정확하게 14층에서 19층까지 여기가 로얄층이 되죠.
네.
탑층은 아무래도 위에 옥상이잖아요.
네.
좀 휑하잖아요. 좀 추워요.
근데 소음이 없잖아요, 위에.
그게 장점이죠.
네.
근데 단점이 크잖아요. 그 단점이 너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거기를 조금 꺼려해요.
네.
실제 가격도 그 친구가 아무래도 저렴해요. 1층하고 서로 싸웠을 때 탑층이 조금 이기는 경향이 있긴 한데 그만큼 차이가 있어요.
네. 여기 그럼 1층, 2층 둘 중에 고르면 어디 고르세요?
네. 저는 그래도 2층 고를 것 같아요. 물론 1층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애들 막 뛰어놀고 할 수 있긴 한데 그래도 1층보다는 2층이 낫다고 봐요.
네.
조금 더 사생활 보호도 되고 조금 더 튀어 있으니까.
우리 지금 동, 층, 타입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네.
이 중에 셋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걸까요?
동이 제일 중요하죠. 동은 정말 중요해요.
네.
동은 저는 가끔씩 그런 생각도 해요. 3000세대 아파트가 있는데 어떤 동은 역에서 가깝고 진짜 상권도 가깝고 다 좋아요.
네.
근데 그 제일 끝자락 뒷동에 있는 동은 이게 오르막이라 가지고 엘리베이터를 2번 타야 돼. 단지 내에서.
네.
그 동은 저는 그냥 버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심지어 이건 다른 아파트다.
네.
완전히. 같은 아파트지만 이게 너무 심하다, 편차가. 심지어 그런 수준도 있어요. 그래서 동을 잘 선택해야 돼요.
이거는 그럼 로얄동 7층, 비로얄동 20층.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질문 나오거든요.
네, 네,
동은 좋은데 층이 낮고 동은 안 좋은데 고층이고 사실 뭘 사도 비슷해요.
네, 네.
근데 여유가 된다면 그래도 로얄동 너무 저층이 아니라면 한 7층 정도?
네.
그러면 차라리 그걸 선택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해요.
로얄동 7층의 인기 타입, 같은 동 20층의 비인기 타입.
네. 아, 타입과 지금 층이 싸우네요.
네, 네,
저는 층을 선택하죠. 층 높은 건 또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층에 따라 어느 정도까지 가격 차이가 나냐면 로얄동하고 중간층 이하 같은 경우는 최소 10% 이상 나요.
네, 네.
그러면 지방에 있는 아파트 중에 한 뭐 2, 3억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차이가 많이 나봤자 2, 3천만 원 안팎이에요.
네, 네,
근데 서울 아파트는 10억, 20억, 30억 하잖아요.
네.
그럼 30억 하면 이게 최소 3억 이상 차이 나요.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한 거죠.
비인기 타입이라서인데도요.
층에 따라 이미 거기서 결정이 나버려요.
아, 그럼 이건 약간 좀 구독자분들 위한 질문인데요.
네. 네.
딱 아파트를 사러 갔어요.
네.
로얄동 로얄층이 있고 비로얄동 비로얄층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가격 차이가 좀 나요.
네. 네.
근데 로얄동 로얄층을 살려면 좀 무리를 해야 돼요.
네. 아, 돈을 많이 넣어야 되겠죠.
네, 무리해서 가느냐 아니면 좀 여유 자금을 남겨놓고 비로얄, 비로얄동, 비로얄층으로 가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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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만난 대다수의 수강생분들은 저렴한 걸 가더라고요.
네. 아, 네.
왜냐면 돈이 한정적이고 항상 우리가 그냥 로얄동 좋은 로얄층을 충분히 살 수 있는 상태에서 두 개를 비교하는 분들 잘 없어. 간당간당해.
네.
요거는 충분히 여유가 돼.
네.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쏠리거든요. 근데 그게 비로얄동이 정말 좀 하자가 있는 동이 아니라면 그러면 선택할 수도 있죠.
네.
근데 사실 저는 그것보다 더 고민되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아파트가 같은 아파트가 아니야.
네. 네.
딱 인기 있는 아파트가 있고 바로 옆에 그거보다 조금 못난이 아파트가 있어요.
네. 네.
근데 물건을 딱 보러 갔는데 하나는 좋은 아파트에 비로얄동 물건이 딱 있고요.
네. 네.
하나는 요거보다 조금 더 저렴한데 로얄동이 나온 거야.
네.
금액 서로 비슷비슷할 수 있잖아요.
아, 네.
뭐 하는 게 좋습니까?
네.
층도 다 괜찮아요. 타입도 괜찮고.
네.
근데 아파트는 이게 좋아. 누가 봐도. 이거 조금 빠져.
네.
이게 압도적으로 좋은 동이야.
네.
이때 저는 이게 사실 훨씬 더 고민되는 주제라고 보거든요.
네.
저는 이 경우에 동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어떤 경우는 요 좋은 아파트지만 정말 못난이 동은 이거는 생활의 수준이 너무 차이가 날 수도 있다.
음,
그렇다고 하면 그 경우는 아파트를 낮춰서 로얄동을 선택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음,
왜냐하면 수요층이 여기도 충분히 있으니까.
네.
근데 이제 가격에 따라 사실 선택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아까 좋은 아파트에서 비로얄동이 얼마큼 하자가 있느냐 그 여부를 조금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정말 소음이 많거나 정말 뭔가 좀 그림자가 많이 끼겠다거나 그게 아니라고 하면 사실 뭘 선택해도 무방하긴 하죠.
음, 아, 또 가격이 비슷할 경우가 제일 애매할 것 같은데 로얄동 중층, 비로얄동 고층.
맞아요. 네. 네.
근데 가격이 비슷해요.
아, 그 경우는 저는 층수에 있어서 저는 일조권을 제일 많이 봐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일조권에 있어서 만약에 그게 중층인데 가려지지 않는다, 햇볕이 잘 들어온다, 저는 무조건 중층 로얄동 선택하죠.
네.
왜냐하면 하드웨어적으로 로얄동을 위치를 바꿀 수는 없어요.
네.
근데 일조권만 확보되면 여기는 하드웨어적으로 큰 문제가 없거든요.
렘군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조금씩 이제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이런 거를 왜 가르쳐주거나 막 그러진 않을까요, 사람들이?
네. 그 애매하잖아요. 뭐 오늘은 뭐 짬뽕이 좋을까, 오늘은 짜장면이 좋을까, 그런 것처럼 사람들마다 선호도가 조금 다르기도 하고, 또 어떤 단지는 빠지는 타입이지만 그것들을 더 선호하는 동네 내지 거기에 뭔가 특별함이 묻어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뭔가 스페셜한 것들이 공간이 되게 잘 빠져 있거나 그게 좀 개별성이 강하다 보니까 획일적으로 정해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지금 한 이야기는 좀 대중적인 이야기고 실제 현장 가서 물건 볼 때는 조금 특이사항도 같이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렘군님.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